어릴 적 배운 것이 있습니다. 왜? 라는 질문을 하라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것에 질문을 던졌고 답을 찾기 위해 책을 파고들었습니다. 어떤 질문은 답변을 얻었지만 삶의 근본적인 질문들, 예를 들어 우리는 왜 존재하는가? 죽음이란 무엇인가? 와 같은 질문에는 어디에서도 명쾌한 답을 들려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교회에 다니는 친구를 따라 성탄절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화려한 장식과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저는 낯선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목사님의 설교는 마치 오랜 시간 잊고 지냈던 이야기를 다시 듣는 듯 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에 대한 이야기는 제 마음 깊은 곳을 울렸습니다. 예배가 끝난 후 저는 친구에게 예수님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친구는 저를 교회 성경 공부 모임에 초대했고 그곳에서 저는 성경을 읽고 함께 토론하며 예수님의 가르침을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성경 속 예수님의 말씀은 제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듯 했습니다. 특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은 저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전에는 제 자신의 성공과 행복만을 추구하며 살아왔지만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 다른 사람을 돕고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습니다. 성경 공부 모임에서 만난 사람들은 따뜻하고 헌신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저에게 진정한 공동체의 의미를 가르쳐 주었고 함께 봉사활동을 하면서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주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면서 제 삶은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불안하고 외로웠지만 이제는 평안과 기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제 삶의 중심이 되었고 모든 것을 그분께 맡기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니었고 어려움과 고난에 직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저는 예수님의 사랑과 가르침을 되새기며 다시 힘을 내곤 합니다. 예수님은 저에게 영원한 소망이자 삶의 이유입니다.